안녕 여러분, 김아름입니다. 오늘은 드디어 여러분들이 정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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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많이 요청 주셨던 귀걸이 소개 영상입니다. 음, 제가 생각하기에 제 귀걸이가 굉장히 개인적인 취향이 많이 들어가 있기 때문에 많은 분들이 공감하실 줄은 몰랐거든요. 근데 제가 뭐 영상을 올릴 때마다 많은 분들이 되게 귀걸이에 대해서 질문도 많이 주시고 소개 영상을 찍어달라고 하시는 분들이 많아가지고 이렇게 영상을 준비하게 되었고요. 귀걸이를 소개하기에 앞서 말씀드리고 싶은 점이 있는데 선물 받은 제품도 있고 길거리에서도 사고 위메프에서도 사고 하기 때문에 제가 귀걸이 구매한 곳은 웬만하면 찾아서 여러분들한테 알려드리도록 할 건데 간혹 가다가 기억이 안 나거나 품절이 되거나 그런 부분이 있을 수도 있어요. 그러니까 그 점 먼저 양해 부탁드립니다. 그럼 바로 시작해볼까요? 고고싱! 자, 이곳이 제 귀걸이 존이라고 해야 될까요? 악세서리 존이라고 보실 수 있는데요. 전부 다 귀걸이입니다, 여러분. 이렇게 진열대는 쿠션처럼 돼가지고 바로바로 꽂을 수 있게 편하게 나온 제품이에요. 요거 두 개는 쿠팡에서 구매를 했었고 진짜 굉장히 잘 쓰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거를 더 사고 싶은데 지금 진열해 놓을 데가 없어가지고 이렇게 두 개로만 지금 사용을 하고 있고요. 그리고 요거 같은 경우는 스토어팜에서 구매한 뭐라고 해야 될까요? 미러 트레이라고 해야 될까요? 거울로 이렇게 되어 있고 금색 테두리로 된 트레이입니다. 그리고 요것도 쿠팡에서 구매를 한 요거는 이렇게 목걸이도 이렇게 꽂을 수가 있고 여긴 귀걸이, 여긴 반지를 꽂는 곳인데 제가 반지는 다른 곳에 보관을 하고 있기 때문에 귀걸이만 이렇게 진열을 해놓은 상태입니다. 그리고 여기 보시면 여기 안에다가 저는 반지를 전부 다 넣어놨어요. 자, 이쪽부터 보여드릴게요. 이쪽 부분에는 골드 제품을 많이 놔뒀어요. 제가 웜 톤이다 보니까 골드 제품을 굉장히 많이 사는데 그래서 이쪽이 큰 부분에다가 이렇게 골드 제품을 넣어놨고요. 그리고 이쪽은 약간 실버 느낌? 이렇게 작은 거에는 쿨한 색깔들을 놔뒀고 여기는 비교적 작은 귀걸이들을 진열을 해놨고 여기는 뭐라고 해야 될까요? <laughs> 피어싱 꽂는 곳 있죠? 거기다가 제가 낄 것들? 음, 아무튼 그런 것들이 있고 여기는 좀 어두운 색깔, 검정색, 네이비, 여기 옆에는 좀 많이 큰 제품들, 여기 꽂기에 조금 너무 큰 제품들을 여기에 놔뒀습니다. 그러면 하나하나 자세하게 설명을 해드릴게요. 첫 번째로는 요거. 여기가 제가 제일 좋아하는 섹션인데요. 여러분들도 아시겠지만 제가 볼드한 제품을 굉장히 좋아해요. 그렇다고 해서 너무 센 볼드한 그런 게 아니라 여성스러우면서 많이 튀는 그런 디자인을 좋아하거든요. 보시면 그래서 굉장히 긴 제품들이 많습니다. 이렇게. 우선 제가 끼고 있는 제품부터 설명을 드릴게요. 이 제품 같은 경우는 저희 동네에 핸드메이드 액세서리 파는 곳이 있거든요. 거기서 이제 구경을 하다가 이게 눈에 너무 띄는 거예요. 그리고 그때 한창 빨간 머리였을 때였는데 그때 무슨 메이크업을 할까 하다가 좀 블링 블링한 메이크업을 한번 시도를 해보고 싶었는데 귀걸이가 찰떡일 것 같아가지고 구매를 했습니다. 이 가격은 거의 삼만 원대였었던 것 같고 그렇게 막 무겁진 않은데 아무래도 좀 많이 화려하다 보니까 평소에는 자주는 못하지만 촬영할 때 가끔 이렇게 끼고 하면 독특하고 튀어가지고 영상도 예쁘게 나오고 그러더라고요. 그래서 지금도 이렇게 끼고 오프닝을 찍어봤어요.
그리고 다음으로 이 제품은 위메프에서 구매를 한 제품인데요. 제가 위메프에서 액세서리를 진짜 많이 구매를 하거든요. 왜냐하면 가성비가 일단 너무 좋아요. 가격이 정말 저렴하고 가격이 저렴하다고 해서 질이 안 좋은 건 또 아니더라고요. 제가 길거리에서 봤었던 제품을 위메프에서도 봤었는데 위메프가 진짜 거의 한 절반 정도는 저렴했었던 일이 있었어가지고 그 이후로는 어디서 뭘 보면 위메프에서 한 번 더 찾아보게 되는 그런 게 생긴 것 같아요. 그래서 여러분들도 위메프에 들어가 보시면 아시겠지만 예쁘게 나온 액세서리들이 많아요. 그래서 저는 위메프에서 구매를 많이 하는데 이렇게 보시면 이것도 되게 화려하죠. 이렇게 밑으로 쫙 내려오는 디자인이고요. 이 제품 같은 경우는 좀 심플한 가디건이나 지금 이렇게 입은 상태에서도 많이 차고 다니고 이렇게 봤을 땐 좀 화려해 보이지만 제가 데일리로 자주 끼고 다니는 그런 귀걸이에요. 다음으로는 이 제품. 이 제품은 미라클데이라는 브랜드 제품이고요. 요즘에 여러분들이 좋아하시는 메이크업 영상에서 나왔었던 그 귀걸이인데 이렇게 되어 있는 제품입니다. 요거는 실버랑 골드가 있었던 것 같고 저는 골드를 선택을 했습니다. 되게 예쁘지 않나요? 화려하죠? 아, 실제로 보면 더 예쁜데 이게 화면에서는 잘 안 나오더라고요. 이게 심심하지 않게 큐빅 모양이 전부 다 다른 모양으로 이렇게 한층 한층 박혀져 있고요. 이렇게 흰 색깔 목폴라에 해주셔도 예쁘지만 검정 색깔 원피스에다가 딱 이거 해주시면 되게 화려하게 소화가 돼가지고 너무 예쁘더라고요. 그리고 이것도 미라클데이 제품인데요. 제가 귀걸이 중에서 거의 제일 좋아하는 디자인이에요. 여기 보시면 진주가 이렇게 박혀져 있고 여기는 큐빅이 박혀져 있어요. 아무래도 제가 갖고 있는 귀걸이 중에서는 그나마 좀 심플한 편에 속해가지고 제가 데일리로 아주 잘 끼고 다니고 있어요. 그리고 미라클데이 제품이 좀 좋은 게 뭐냐면 지금까지 껴봤을 때 녹쓰는 게 하나도 없더라고요. 뭐 관리를 잘해서인 걸 수도 있겠지만 위메프 제품들은 사실 시간이 지나면 녹쓰는 제품들이 많더라고요. 근데 이 미라클데이 제품 같은 경우는 시간이 지나도 뭐 녹쓰는 게 하나도 없고 큐빅이 빠지는 게 하나도 없어가지고 저는 이 점이 가장 마음에 드는 것 같아요. 다음으로 이 제품도 미라클데이 제품이고요. 이게 좀 길게 떨어져 내려오는 그런 디자인이에요. 근데 길게 떨어져 내려오는데 그렇게 막 과하다는 느낌은 안 들지 않나요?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하는데 제가 브라운 메이크업이나 오렌지 메이크업 할 때 이 귀걸이를 좀 자주 끼는 편이고 무겁지가 않다 보니까 데일리로 끼고 다니기 좋은 것 같아요. 이것도 미라클데이 제품이고요. 되게 예쁘지 않나요? 자세히 보시면 컬러가 다 다르게 박혀있는데요. 컬러감이 좀 있다 보니까 여성스럽게 끼기 좋은 것 같아요. 그리고 십자가 모양이 나와가지고 또 하나 보여드릴 게 제가 십자가 <laughs> 귀걸이가 하나 더 있어요. 요거는 위메프에서 구매한 제품인데 아직까지도 녹슬지 않고 잘 살아있죠. 아까랑은 좀 다르게 이게 얘는 모양 자체가 이렇게 십자가 모양이고 얘는 이렇게 밑에 부분만 십자가로 되어 있고 여기도 산호색 컬러 이렇게 있어가지고 같이 진열을 해놓은 상태입니다.
아, 제가 이 영상을 어떻게 찍어야겠다라고 생각을 해놓고 찍은 게 아니라 여러분들한테 빨리 소개를 해드려야겠다라고 생각을 하고 지금 찍는 거라 여러분들한테 잘 정보가 전달이 되는지는 모르겠지만 아무튼 <laughs> 재밌게 봐주셨으면 좋겠고 계속 이어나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으로 이 제품! 이 제품은 좀 신기하게 생겼죠? 이거 보시면 도넛 모양처럼 진주가 엉켜져 있는 모양인데요. 이게 진짜 거의 안 낀 것 같아요. 엄청 가볍고 진주가 이렇게 달려있는데 뭉쳐져 있다 보니까 많이 과해 보이지도 않고 해가지고 데일리로 자주 끼게 되더라고요. 다음으로는 이 제품! 이렇게 큐빅이 좀 포도송이처럼 달려있는 제품이에요. 이것도 원래 골드 컬러였는데 지금 다 녹슬었다고 해야 될까요? 색이 바래가지고 거의 실버처럼 된 상태입니다. 이거는 흰 셔츠에다가 롱스커트 입고 여름에 진짜 많이 끼고 다녔었던 제품이거든요. 좀 시원해 보이는 느낌이 있어요. 투명하다 보니까 여름에 자주 착용을 했었던 디자인이고 이게 만약에 위메프에 또 있다면 한 번 더 재구매 의사가 있는 제품이에요. 다음으로는 이 제품. 이 제품도 미라클데이 제품이거든요. 이거는 언밸런스 귀걸이에요. 제가 언밸런스 귀걸이를 되게 좋아해요. 좀 심심하지 않고 똑같지만 다른 느낌을 주잖아요. 낀 걸 보시면 아시겠지만 귀에 라인을 잡아주는 그런 디자인이어가지고 약간 섹시한 느낌.
이 뭔 개!
이것도 되게 예쁘죠? 여기가 나뭇잎 모양처럼 된 그런 디자인이에요. 자, 다음으로는 이제 길쭉길쭉한 애기 다음으로는 길쭉길쭉한 애들만 남았는데요. 이 제품도 위메프에서 구매를 한 제품이거든요. 이거는 진짜 길어요. 아무래도 길고 전체가 다 큐빅이 박혀져 있다 보니까 옷을 화려하게 입지 않아도 굉장히 포인트가 될 수 있는 귀걸이더라고요. 근데 이것도 좀 아쉬운 게 뭐냐면 녹이 슬어요. 여기 앞부분은 좀 괜찮아 보일지 모르겠지만 뒷부분이 이렇게 녹이 슬었더라고요. 이거를 구매한 지 얼마 안 됐는데 벌써 녹슨 걸 보니까 시간이 조금 더 지나면 많이 녹슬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드는 제품입니다. 짠! 이거 진짜 화려하죠? 진짜 이걸 솔직히 체감상 제가 느끼기로는 이 귀걸이랑 느낌이 비슷할 정도로 화려해요. 이게 큐빅이 아니라 뭐라고 해야 될까요? 네모나게 되어 있는 것들이 포도송이처럼 이렇게 내려온 디자인이거든요. 귀에 딱 이렇게 꼈을 때 엄청 화려해가지고 무슨 파티 가지 않는 이상 이거는 좀 안 끼게 되더라고요. 다음으로는 이 제품. 이 제품은 미라클데이 제품이고요. 컬러가 보시면 지금 처음으로 보여드리는 것 같은데 이거는 로즈 골드 컬러예요. 라인이. 그리고 분홍색 꽃이 이렇게 달려있는 제품입니다. 컬러도 되게 화사하게 잘 빠졌고 여성스러운 느낌이 있다 보니까 봄에 데이트하거나 아니면 꽃축제 이런 거 갈 때 <laughs> 그런 거 갈 때 좀 많이 끼고 다녔었던 귀걸이에요. 다음으로는 이 제품! 이 제품이 제가 갖고 있는 디자인 중에 가장 긴 제품인데요. 근데 이게 아쉬운 점이 뭐냐면 많이 끼고 다녀서 그런지 뭐 오래돼서 그런지 모르겠지만 이게 되게 많이 녹슬어가지고 지금은 많이 못 끼고 다니는데 되게 예쁘지 않아요, 여러분? 이게 라인이 얇으니까 길어도 많이 화려해 보이는 느낌이 없더라고요. 머리카락이랑 이렇게 하면은 좀 안에서 중간중간에 빛이 나는 느낌이어가지고 그냥 데일리로 진짜 많이 끼고 다녔었어요. 지금 이렇게 원피스에 입어도 예쁜 것 같고 흰 셔츠에 입어도 예쁩니다, 여러분.
다음은 이 제품. 이거 문의 주시는 분들이 되게 많더라고요. 제가 지금까지 보여드렸던 귀걸이 중에 가장 심플해 보이는 귀걸이인 것 같은데 대중화된 귀걸이라고 할 수 있죠? 그래서 많은 분들이 문의를 주시더라고요. 꽂았을 때 이렇게 두 개가 만나가지고 이렇게 느낌을 내는 그런 디자인이에요. 다음으로는 이 제품. 이 제품은 제가 만들었어요, 여러분. 동대문에 가서 재료를 사가지고 직접 만들었는데 되게 심플하죠, 여러분. 원래 제가 액세서리를 너무 좋아하다 보니까 직접 만들어서 이제 끼자 너무 비싸기도 하고, 그리고 이렇게 점점 만들다가 너무 마음에 드는 게 있으면 사업자를 내고 한번 팔아보자 라고 생각을 들어가지고 동대문에 몇 번 가서 이렇게 물건을 떼다가 만들어봤었는데 사는 게 제일 예쁘더라고요. 그리고 이제 녹 쓰는 거를 제가 어떻게 할 수 있는 방법이 없더라고요. 다른 브랜드들은 어떻게 하는지 모르겠지만 동대문에서 산 제품들은 지금 제가 이게 만든 지 얼마 안 됐는데 벌써 다 녹슬었고 녹슨 거를 또 팔 수가 없잖아요, 여러분. 그래가지고 팔면 안 되겠다라고 생각을 해서 일찌감치 꿈을 접은 <laughs> 그런 사건이 있었지만 아무튼 이렇게 그래도 만든 제품은 잘 끼고 다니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 진주가 이렇게 언밸런스로 달려져 있는 제품은 이것도 위메프에서 구매를 했었고 이거 진짜 저렴하게 주고 구매했거든요. 근데 지금 봤을 때 녹도 그렇게 많이 안 쓸고 괜찮은 것 같아요. 진짜 오래됐어요, 심지어. 위메프에 보시면 진짜 괜찮은 제품들 많은 것 같아요. 다음은 빨간색! 이것도 예쁘죠? 이것도 빨간색 원피스 입었을 때 자주 했었던 디자인인데 이것도 위메프에서 구매를 했었고 이거 같은 경우는 제가 만든 귀걸이에요. 언밸런스로 한번 만들어봤거든요. 근데 제가 이렇게 만들어보니까 요거는 너무 무겁고 요건 너무 가볍더라고요. 그래서 이게 무게까지 너무 언밸런스 해가지고 자주는 안 끼고 다니는데 저는 그래도 처음 만든 거 치고는 만족스러웠었던 디자인이었어요. 아 그리고 드디어 마지막! 요거는 진짜 산지 오래됐어요. 이건 진짜 기억도 안 나요. 어디서 산지 기억도 안 나고 몇 살 때 산지 기억이 안 나는데 진짜 유물입니다, 여러분. <laughs> 컬러가 좀 많이 빈티지한 그런 느낌이 있어요. 근데 제가 옷 중에 빈티지한 느낌의 옷은 별로 없어가지고 자주는 안 하는데 그래도 지금 원피스에도 뭐 나쁘지 않고 왜냐면 골드 베이스를 갖고 있어서 나쁘진 않지만 그래도 음 애가 상태가 많이 빈티지해요. <laughs> 그래서 요즘에는 잘 안 끼고 다니는데 제가 액세서리를 사면 버리지는 않아요. 그래가지고 그냥 장식을 해놓은 귀걸이입니다. 드디어 요거 한 판이 다 끝이 났고요. <laughs> 두 번째로 요 쿨한 제품들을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사실 이 섹션에 있는 제품들은 제가 자주 끼고 다녀야겠다라고 생각이 들어서 구매한 제품들보다는 촬영할 때 좀 시원한 느낌을 주고 싶을 때 끼고 하려고 구매한 제품들이 많아가지고 여러분들이 공감하실 수 있는 그런 디자인이 있을지는 잘 모르겠어요. 근데 아무튼 보여드릴게요. 이거는 아까 이 제품 구매한 그 핸드메이드 샵 있죠? 거기서 구매를 한 제품이에요. 이게 제가 인어공주 메이크업 할 때 끼려고 구매를 한 제품인데 이것도 진짜 비싸게 주고 구매를 했었거든요. 이것도 삼만 원대였나? 이만 원 후반대였나? 그랬었던 것 같아요. 진짜 딱 보면은 바다가 생각이 나는 그런 디자인이어가지고 그래 이거야! 인어공주 메이크업 할 때 이걸 딱 껴야겠어 하고 <laughs> 구매를 한 제품입니다. 진짜 화려하죠, 여러분? 촬영할 때는 되게 유용하게 잘 쓰이더라고요. 다음으로는 이 제품. 이 제품도 많이 빈티지한 느낌이 있죠. 이거를 제가 자주 못 끼고 다니는 이유 중에 하나가 무거워요.
그래가지고 귀에 끼고 다니면 자주 빠지기도 하고 귀가 무겁기도 해가지고 자주는 못 끼고 다니지만 컬러는 너무 예쁘지 않아요? 컬러 조합이? 그래가지고 제가 또 보고 구매를 안 할 수가 없었던 제품인데요. 또 위메프에서 구매를 하다 보니까 아주 저렴하게 get한 제품이에요. 다음으로는 이 제품! 이 제품 되게 청량하지 않아요? 딱 봐도 뭔가 여름이나 바다를 연상케 하는 그런 컬러들로 구성이 되어 있는데 자세히 보시면 진주가 이렇게 박혀져 있고 이건 솔직히 눈 호강하려고 구매를 한 거고 제가 끼면은 막 어울리진 않아요. 컬러가 살색이랑 그쵸? 웜 톤이다 보니까 이렇게 쿨한 거를 놔두면 좀 떠보이는 느낌이 있는데 아무래도 너무 컬러가 예쁘고 디자인이 예쁘다 보니까 위메프에서 그래 사자! 이러고 구매한 제품이에요. 그리고 이것도 마찬가지인데요. 이것도 위메프에서 구매를 했고 제가 끼려고 샀다기보다는 너무 예뻐가지고 여름 느낌이 물씬 나가지고 구매를 한 제품이에요. 그래서 여름에 또 메이크업 할 때 끼고 하면 좋을 것 같잖아요? <laughs> 긴 드레스 있죠? 그런 원피스? 그런 거 입고 이제 휴양지 갈 때 하면은 예쁠 것 같아요. 이것도 위메프에서 구매를 한 제품이고요. 쿨한 컬러들로 이렇게 조합이 되어 있죠? 그래서 이거 같은 경우는 제가 새파란색 니트에다가 액세서리로 포인트 주고 싶을 때 이렇게 해주는 편이에요. 다음으로 이 제품. 이 제품 귀엽죠? 여기 새파란색, 새노란색. 그래가지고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새파란색 니트가 있단 말이에요. 가디건도 있고 거기에다가 조합했을 때 되게 예쁘더라고요. 상큼해 보이고 되게 가벼워가지고 데일리로 자주 끼고 다녔었던 제품입니다. 그리고 짠! 진짜 화려하죠, 여러분? 완전 바다 느낌 난다고 해야 되나? 좀 맑은 바다 느낌이 나는 그런 디자인이에요. 근데 아쉬운 점이 제 얼굴 컬러랑은 좀 안 맞는다라고 생각이 들어가지고 좀 아쉽긴 하지만 진짜 쿨 톤 분들 여러분 이런 거 사셔야 됩니다, 여러분. 그리고 이런 거는 여름에 꼈을 때도 예쁘지만 겨울에 눈 왔을 때 이렇게 딱 껴주면 너무 예쁜 거 아시죠, 여러분? 다음으로는 약간 초록초록한 제품들 남았는데요. 이 제품도 제가 만든 제품이거든요. 이것도 이렇게 언밸런스로 만든 제품인데 이거는 왠지 모르게 잘 안 끼고 다니게 되더라고요. 너무 볼드하다고 해야 되나? 너무 다 큼직큼직하게 제가 만든 경향이 있어가지고 이거는 잘 안 끼고 다니지만 그래도 제가 만들었다는 거에 의의를 두고 이렇게 장식을 해놨고요. 그리고 이거는 제가 여름에 먹방에서 끼고 나왔었던 제품인데 가볍기도 진짜 가볍고 포인트로 컬러가 다 달라요. 컬러가 다 달라가지고 심심하지 않게 심플한 나시에다가 머리 반묶음하고 쿨해 보이고 싶을 때 있잖아요. 멋있어 보이고 싶을 때, 그러고 싶을 때 많이 끼고 다녔었던 제품이에요. 겨울보다는 여름에 많이 꼈었던 것 같아요. 그리고 이것도 위메프에서 구매한 제품이고요. 괜찮은 것 같아요. 근데 요, 요 부분 있죠? 요 부분. 끼는 부분. 끼는 부분이 녹슬어가지고 요즘에는 잘 안 끼고 다니게 되는 것 같아요. 그리고 트레이에 있던 제품 보여드릴게요. 이거 되게 예쁘지 않아요? 그리스로마 신전에 나올 것 같이 생겼죠? 이것도 위메프에서 구매한 제품인데 이거는 근데 안 좋은 점이 뭐냐면 귀에서 되게 잘 빠지더라고요. 그리고 좀 무거워요. 무거워가지고 촬영할 때 아니면 밖에는 잘 끼고 다니지는 못하는 그런 제품이에요. 그리고 지금 이게 가까이서 보시면 녹이 진짜 많이 쓸었거든요. 디자인을 봤을 땐 너무 예쁜데 실용성이나 뭐 그런 부분에서는 많이 떨어져가지고 여러분들한테 막 추천해드리고 싶은 그런 디자인은 아니에요.
그리고 이 제품 같은 경우는 여름에 제가 진짜 단순히 촬영을 위해서 구매를 했었던 제품인데 되게 화려하죠? 보시면은 귀밖에 안 보여요. <laughs> 휴양지 놀러 갈 때 원피스에다가 모자 이렇게 쓰고 하면은 예쁠 것 같아서 안 버리고 잘 모셔놓고 있습니다. 그리고 드디어 이제 귀걸이 마지막 부분인데요. 제가 진짜로 그냥 심플하게 끼고 싶을 때 하려고 이렇게 진열을 해놨고 이 제품 같은 경우는 What's in my bag 영상에서 보여드렸었던 제품이고 요거는 진짜 거의 매일 끼고 다닌다고 해도 무방할 정도로 이게 되게 가볍고 귀에 착 달라붙는 느낌이 있어가지고 이거를 일 순위로 많이 끼고 다니는 것 같아요. 요거는 저희 동네 핸드메이드 가게 있죠? 거기서 구매를 했었던 제품입니다. 요거는 에스비 제품이었나? 그랬던 것 같고 요거는 그 미라클데이에서 선물로 보내주신 제품이에요. 어, 이것도 너무 예쁘지 않아요? 제가 이, 요즘에 이걸 많이 끼고 다니는데 그냥 목티에다가 코트 입고 했을 때 이런 거 껴주면 되게 예쁘더라고요. 그리고 여기 보시면 여기는 다 짤막짤막한 거 있죠? 여기 피어싱 뚫은 데다가 꽂는 전용이라고 생각해주시면 될 것 같은데 대부분이 그냥 서비스로 받은 제품들이거나 위메프로 구매를 한 제품들이에요. 근데 제가 지금 끼고 있는 이 하트 모양 보이시나요? 이게 하트 모양인데 티오유라는 제품이고요. 여기 반지가 너무 예쁘더라고요. 제가 이 귀걸이를 보여드린 김에 티오유 반지를 보여드릴게요. 좀 빈티지한 느낌이 나면서 고급스러운 느낌도 있고 같이 있어요, 느낌이. 이런 느낌 뭔지 아시나요? 약간 옥반지 느낌이라고 해야 되나? 제가 반지를 십사 케이, 십팔 케이 뭐 이런 거 아니면은 잘 안 사기도 하고 그러는 게 반지가 귀걸이에 비해서 녹이 너무 많이 쓸어요. 진짜로 색깔도 많이 바래고 그래서 잘 웬만하면 안 사려고 그래요. 근데 이거 같은 경우는 녹슬 일이 전혀 없고 되게 편하게 잘 끼고 다닐 수 있어서 좋은 것 같아요, 이거는. 여기를 보시면 아시겠지만 여기 안에 반지가 엄청 많아요. 뭐 에이치앤엠에서 산 반지도 있고 위메프에서 산 반지도 있는데 그런 묶음으로 된 반지들은 큐빅이 일단 너무 잘 빠지고 녹이 너무 빨리 쓸고 하기 때문에 그 이후로 안 사게 되더라고요. 자, 다시 귀걸이로 돌아와서 여기 부분은 제가 좀 어두운 느낌을 내고 싶을 때 끼는 그런 디자인인데요. 여기는 전부 다 위메프에서 구매한 제품이에요. 짠! 너무 예쁘지 않아요? 지금 이렇게 딱 입어도 예쁘죠? 귀걸이가 블랙인 경우는 좀 밑에를 밝게 입어주는 게 좀 예쁘더라고요. 너무 블랙에 블랙을 하면 많이 어두워지고 올드해 보이는 느낌이 있어서 저는 이렇게 밝은 색에다가 블랙 컬러를 좀 해주는 편이에요. 전혀 무겁지가 않고 귀에 딱 달라붙는 느낌? 그리고 조금 발랄해 보이고 싶을 때는 요거를 끼고 조금 더 성숙해 보이고 싶고 좀 어른들 만날 때는 이 제품을 끼는 편입니다. 그리고 요거 같은 경우는 진짜 제가 많이 끼고 다녀가지고 녹이 쓸었는데 이것도 언밸런스로 된 디자인이고 위에가 벨벳 소재라고 해야 될까요? 부들부들한 그런 느낌이에요. 그래서 이거는 제가 여름보다는 겨울에 많이 끼고 다니는 게 벨벳 소재가 여름엔 좀 더워 보이는 느낌이 있잖아요. 그래서 겨울에 좀 자주 끼고 다니는 디자인입니다. 아, 드디어 마지막 귀걸이인데요. 짜란! 요거는 네이비 컬러. 이것도 되게 예쁘지 않나요?
여성스러운 라인의 원피스가 많은데 그거 할 때 딱 하면 찰떡이더라고요. 이것도 언밸런스로 이렇게 되어 있고요. 되게 여성스럽죠? 자, 그럼 이렇게 제가 갖고 있는 액세서리에 대해서 소개해드리는 영상을 찍어봤는데요. 가짓수가 너무너무 많다 보니까 여러분들한테 이거는 디자인이 어떻고 저쩌고 이러면서 하나하나 설명을 못해드린 것 같아서 너무너무 아쉽지만 그래도 여러분들이 재밌게 봐주셨으면 좋겠고, 제가 구매한 귀걸이와 선물 받은 귀걸이 출처는 여기 밑에 더보기란에 넣어놓을 테니까요. 많이 많이 참고해주셨으면 좋겠고, 그럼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면 저희는 다음 영상에서 다시 만날 수 있으니 많이 많이 부탁드려요. 그럼 다들 안녕! 안녕!